옥샘캘리 고옥선입니다. 이렇게 계속 배우다 보니 해마다 전시회를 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제 작품의 컬러는 많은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연보라입니다. 먼저 꽃 하나. 이 작품은 강원석 시인의 꽃 하나 시를 연보라색 한지 위에 먹으로 쓰고 작품 상단에 아크릴 물감으로 데이지꽃을 그려서 사랑스러운 느낌을 담아 표현했습니다. 전시된 제 작품 가운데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바로 이 가방인 것 같아요. <laughs> 연보라색 가방 위에 아크릴 물감으로 나태주 시인의 오늘의 꽃시를 쓰고 데이지 꽃을 그려서 표현했습니다. 가까이에 있는 작은 것들의 소중함이 더해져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소중한 시간을 내어 이 자리에 와주신 모든 분들이 바로 오늘의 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세 번째, 목마름. 이 작품에는 성경 구절을 썼습니다. 하나님 말씀에는 우리의 삶을 인도해줄 지혜가 들어있습니다. 매일 읽으면 유익한 잠언 3장과 민수기 6장 말씀을 연보라색 물병과 유리컵 위에 크롬 마카로 써서 표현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았습니다. 이상으로 작품에 대한 설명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